홍하 핵심만 콕콕 집어 설명하는 그레이트홍의 생명과학 1 디딤 강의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격근의 구조와 수축 운동 중 고난이도 함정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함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는 근육 원섬유 마디의 횡단면을, 나는 종단면을 나타낸 것이다. A에서 C는 각각 기역에서 디귿의 횡단면 중 하나이다 라고 문제가 나와 있어요. 기역, 니은, 이 디귿의 화살표 방향처럼 칼로 근육 원섬유를 자른다고 생각하고 그 옆면을 봤을 때 바로 A, B, C와 같은 단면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분석해보면 myosin filament가 바로 이 굵은 동그라미다. A에 있는 가는 필라멘트가 바로 액틴 filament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C는 액틴 filament와 myosin filament가 함께 존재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액틴 filament만 존재하는 부분 디귿의 방향대로 잘랐을 때 바로 A의 그림이 나올 거예요. 여기가 A가 되겠고요. 니은 화살표 방향대로 잘랐을 때 바로 myosin filament만 있는 B, 기역과 같은 화살표로 잘랐을 때 액틴과 myosin filament가 함께 있는 C의 단면이 나타나겠죠. 자, 그러면은 액틴만 있는 이 A 부분을 뭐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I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B는 myosin만 있는 부분 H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C는 이 밴드의 이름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액틴과 myosin이 겹쳐진 부분 바로 액마겹이라고 이렇게 이름 부르겠습니다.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 함정을 살펴보면, 자, A대의 횡단면 사진은 A, B, C 중에서 어디에 해당될까요? C라고만 대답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겹친 부분까지 포함한 myosin filament가 존재하는 모든 부분이 다 A대에 해당되기 때문에 비횡단면 그림도 나타날 수 있다. 이런 함정이 등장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함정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별표를 두 개를 치겠습니다. 이 그림을 여러분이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표는 시점 A와 B일 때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길이를, X의 길이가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육이 수축하거나 이완했다는 것이죠. 그림은 좌우 대칭인 X의 구조, 좌우 대칭이라고 나타나 있고요. 기역은 액틴 filament만 있는 부분, 니은은 myosin filament와 액틴 filament가 겹친 부분, 액마겹, 디귿은 myosin filament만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역과 니은의 합이 1.0 마이크로미터다. myosin filament의 길이는 1.6 마이크로미터이다. 자, 이런 자료를 가지고 시점에 따라서 각 부분의 길이를 구해보는 거예요. 가장 먼저 기역 부분은 우리 2분의 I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니은은 액막엽이고 디귿은 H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 보면 기역과 니은을 더하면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가 됩니다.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근육이 수축하거나 이완하는 거에 관계없이 항상 같다. 길이 변화가 없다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이 마이오신 필라멘트의 길이를 니은과 디귿으로 나타내보면 2 곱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마이오신 필라멘트의 길이는 바로 A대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마이오신 필라멘트의 길이 자체의 변화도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처럼 수축과 이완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니까 A대의 길이도 항상 일정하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지금 이 값을 가지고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길이가 3.0이 있고 2.2가 있어요. 근육 원섬유 마디가 줄어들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B가 수축했다는 거죠. 그래서 A는 이완이라고 붙이고 B는 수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완 시기에 X를 3.0으로 두고 A 시점에서의 기역, 니은, 디귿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대의 길이가 1.6이라는 거니까 3.0에서 1.6을 빼면 1.4가 되겠죠. 좌우 대칭이니까 자, 이 기역의 길이가 바로 0.7, 그리고 이쪽 길이도 0.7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액틴 필라멘트 기역과 니은의 합이 1.0이라고 했으니까 니은은 0.3이 되겠죠. 그림으로만 보면은 니은이 더 길어 보이지만 숫자가 0.3으로 니은이 더 짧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가 0.3, 여기가 0.3인 거예요. A대의 길이가 1.6이니까 디귿 H대의 길이는 1.6 빼기 0.3 빼기 0.3으로 하면은 1.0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여기 밑에다 쓸게요. A 시점일 때, 이완일 때는 기역이 0.7, 니은은 0.3, 디귿은 1.0, 기역 더하기 니은은 1.0, 니은 더하기 디귿은 1.3, 자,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은 2.0이다. 자, 이것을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다 계산을 하다 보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빠르게 길이를 계산할 수 있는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틴 필라멘트가 마이오신 필라멘트 사이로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근육 수축이 일어나는데, 액틴 필라멘트가 지금 이 화살표 방향으로 왼쪽에서 0.4, 오른쪽에서 0.4가 감소해야 총 0.8이 감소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그렇다면 아랫방향 화살표를 감소, 윗방향 화살표를 증가라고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 화살표 하나는 마이너스 0.4, 올라가는 화살표는 그러면 플러스 0.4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화살표를 가지고 한번 각 부분의 증가와 감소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육 원섬유 마디가 줄어들면 자, 2분의 I대가 0.4씩 감소하겠죠. 그러면은 I대는 총 0.8이 감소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액막엽 2분의 I대가 0.4 감소하니까 0.4만큼 겹치는 부분이 증가하겠죠. 그러면 증가하니까 이렇게 위로 화살표를 표시할게요. 양쪽에서 0.4씩 밀고 들어오니까 총 H대는 0.8만큼 감소하게 됩니다. 이 M선을 기준으로 왼쪽에서 0.4 감소하고 이 오른쪽에서 0.4 감소한다. 이렇게 화살표를 놓고 보면은 각 부분의 증감을 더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정석대로 하면 수축한 B 시점에서 이 X의 값을 2.2로 놓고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 A대의 길이를 가지고 표를 채워야 하지만 기역 부분 보세요. 자, 화살표 아래로 하나 있죠. 이 아래로 하나 화살표가 0.4를 나타내는 거라고 그랬으니까 자, 기역은 0.4 감소합니다. 그리고 니은은 0.4 증가합니다. 디귿은요, 두 개죠. 0.8이 감소합니다. 기역 더하기 니은은요, 감소 하나, 증가 하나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얘는 길이 변화가 없는 거예요. 길이 변화가 없습니다. 니은 더하기 디귿을 보면은 니은은 증가 하나, 그리고 디귿은 감소 두 개예요. 그러면은 이것이 더해지면 감소 하나, 0.4가 감소하겠죠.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을 다 더하면은 감소는 하나, 둘, 세 개고 증가는 하나예요. 그러면은 두 개만큼, 0.8만큼 감소하겠죠. 이렇게 길이의 증감을 빠르게 파악하면은 값을 바로 적을 수가 있겠죠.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이게 어렵다 그러면은 정석대로 문제를 해결하시면 돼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자, A에서 B 시점으로 갔을 때 I대의 길이 변화가 마이너스 0.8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기역이 2분의 I대인데 0.4만큼 길이 변화가 있었으니까 I대는 이거의 두 배만큼 0.8만큼 감소했겠죠. 그리고 똑같은 게 있어요. H대도 마이너스 0.8, 0.8만큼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근육 원섬유 마디도 0.8만큼 감소했어요. 이 세 개가 같은 변화값을 갖는다. 이거를 알고 계시면 이런 고난이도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요. X의 길이 변화를 주지 않는 거예요. 기역, 니은, 디귿 이 길이에 중간중간에 물음표를 해놓고 기역 0.7에서 0.3만큼 0.4 감소했어. 자, 그러면 디귿은 어떻게 될까?
아, 이게 2분의 I대니까 H대는 이 두 배만큼 감소할 거다. 마이너스 0.8. 그러면은 H대의 길이 변화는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 변화랑 같으니까 X도 마이너스 0.8. 이런 식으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문제 고난이도로 나오기 때문에 이 문제를 잡으면 등급을 올릴 수 있다. 여러분이 이런 마음으로 다시 한번 꼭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추신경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